하늘 아래 내가 받은 가장 커다란
이 옛날 동화를 제가 거꾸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제가 걸어가는 방향이 우리 잘 알지, 아낌없이 주는 나무, 백화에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우리가 인생을 뒤돌아보는 마음으로 한번 제가 되돌아보는 마음으로 한번 내 있는 위치가 어딘가 생각하면서 한번 가는 길 방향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역순 방향으로 찍어봤습니다. 우리도 어린 시절이 있었죠. 이제 저도 나이가 나가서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런 마음으로 한번 역으로 찍어봤습니다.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.